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에서 가장 자주 겪고 가장 어렵지만 또 가장 중요한 주제, 화를 내지 않고도 하고 싶은 말을 분명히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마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가 나면 말하고 말하다 보면 상처를 주고 그 후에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내용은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곧바로 따지시나요? 아니면 그냥 참나요? 아니면 마음속으로 수십 번 시뮬레이션만 하다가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넘어가시나요? 그런데 진짜로 관계를 회복하는 사람은 감정을 제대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화를 참는다고 관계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화를 낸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말하느냐입니다. 그럼 왜 우리는 화를 낼까요? 사실 그 감정은 대부분 제때 말하지 못해서 쌓인 것들입니다. 그 순간에 바로 말했더라면, 그날 밤에 바로 풀었더라면 문제가 되지 않았을 작은 일들이 며칠, 몇 달, 어떤 땐 몇 년을 넘어가며 사람 사이를 틀어놓기도 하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가 늘 일을 미루고 결국 내가 마무리하게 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처음엔 그냥 넘겼습니다. 바쁘니까 내가 해줄 수 있지. 두 번째는 속으로만 말했죠. 또 나야? 좀 그러네. 세 번째는 짜증이 나죠. 이건 아닌데. 그리고 네 번째에는 정말 폭발합니다. 너는 대체 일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런데 그 동료는 깜짝 놀랍니다. 갑자기 왜 그래? 난 그런 줄 몰랐는데. 맞습니다. 상대는 몰랐던 겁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1000번쯤 말했지만 그들은 단 한 번도 듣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감정을 분리해서 전달해야 합니다. 화가 난 상태에서 말하면 말이 아닌 감정이 먼저 전달됩니다. 그러면 상대는 내 말의 내용보다 내 감정 상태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싸움이 되는 겁니다. 말을 잘해도 소용없습니다. 감정이 앞서면 말은 칼이 됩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말하기 전에 숨부터 쉬는 것. 심장이 뛰고 입술이 마르고 말이 나오려고 할 때 3초만 멈추세요. 이건 단순한 침착함이 아니라 자기 조절 능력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문을 여세요. 나는 지금 이 상황이 반복되니까 좀 힘들어. 바로 이 말투. 이게 바로 메시지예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하죠. 너는 왜 항상 그러냐고? 그럼 바로 싸움이 납니다. 하지만 나는으로 시작하면 내 감정을 공격이 아니라 공유의 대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차이입니다. 너 때문에 스트레스야, 와. 나는 요즘 이 부분이 반복되니까 스트레스를 좀 느껴. 전자는 방어를 유도하지만 후자는 공감을 유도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너무 약해 보이지 않나? 상대가 무시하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감정을 조절하면서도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입니다. 이어서 감정, 사실, 희망 공식을 알아보죠. 이건 제가 여러 리더십 교육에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말하기 구조인데요. 예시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이번 프로젝트 일정이 너무 빡빡하게 느껴졌어. 회의 준비에 3일밖에 안 남았는데 자료가 오늘 왔거든. 앞으로는 적어도 일주일 전에 자료를 받으면 훨씬 준비가 수월할 것 같아. 어때요? 화내지 않았죠? 하지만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습니다. 그럼 이걸 일상 대화로 바꿔보겠습니다. 나는 오늘 좀 서운했어. 카페에서 30분 넘게 기다렸거든. 다음에는 시간 맞춰오면 나도 더 기분 좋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갈등을 겪었던 상황 중 이 공식을 적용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졌을 만한 일이 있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있다고 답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 말의 톤과 태도는 내용보다 훨씬 중요하다. 예를 들어, 그거 하지 마. 이걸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건 내가 조금 부담스러워. 다른 방법으로 해보면 어때? 같은 내용이라도 말투에 따라 상대가 느끼는 감정은 천지 차이입니다.
또 하나, 듣는 연습도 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꾸 말하는 연습만 하려고 하죠? 하지만 대화는 쌍방입니다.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들어주는 사람도 있어야 하죠. 그리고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상대도 마음을 엽니다. 이제 실제 사례 중심으로 조금 더 실전적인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연인 사이에서 연락이 자주 끊기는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할까요? 보통 이렇게 하죠. 너는 왜 맨날 연락 안 해? 나 무시하냐? 이러면 바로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나는 우리가 자주 소통하지 않으면 마음이 좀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짧게라도 답장이 있으면 난 훨씬 안심돼. 어떤가요? 공격이 아니라 자기 마음의 설명이죠. 그래서 상대는 그 말을 방어가 아니라 공감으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화의 기술이에요. 기술이란 건 연습하면 누구나 익힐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내용 결국 하나로 요약됩니다. 말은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마음의 전달이다. 화를 내는 것이 감정의 표현이라면 화를 잘 전달하는 것은 마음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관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 부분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감정을 가졌고 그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걸 제대로 말하지 못해서 너무 많은 오해와 상처가 생기곤 하죠. 이제부터는 바꿔보세요. 그 한마디를 바꾸는 순간 관계도 달라집니다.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전할 줄 아는 사람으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고맙습니다.